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터닝포인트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주제로 여러분들과 얘기를 할 거냐면요. 음, 제가 친구들과 이런 얘기를 종종 합니다. 제 친구들도 뭐 공공기관에 다니는 친구도 있고, 뭐 외국계 회사 다니는 친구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직군에 다니는 친구도 있는데, 만나서 이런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음, 너네 회사는 어떤 인재를 선호해? 이렇게 한번 얘기가 나왔었던 적이 있는데요. 정말 회사마다 음, 우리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굉장히 다양한 인재들을 원한다라는 그런 결론에 도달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인사 담당자나 혹은 관리자급이 과연 어떤 인재들을 선호하는가, 이 주제에 대해서 좀 현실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잘 지켜봐 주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사팀에서 선호하는 인재가 있을까? 저는 있다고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어, 분명히 회사에 따라서 회사의 인사팀 성향 혹은 관리자의 성향, 그리고 회사의 성향, 보수적이냐 아니면 좀 더 어, 유연하고 탄력적인 그런 문화를 지녔느냐, 이런 부분에 따라서 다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이런 회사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럼 어떻게 내가 어필을 하는 게 좋냐, 이 부분에 따라서 여러분이 합격으로 갈 수도 있고 탈락으로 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아느냐 모르느냐가 여러분의 합격, 취업에서 합격의 당락을 구분짓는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회사별 선호하는 인재가 있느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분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회사에서 어떤 인재를 선호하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보통 여러분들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컨설팅 펌이라든지 로펌이라든지, 흔히 말하는 다른 회사들에게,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비투비 거래가 주를 이루면서 다른 회사를 상대해야 되는 그런 직종 있죠. 개인보다는 회사 대 회사 거래를 하는 그런 회사들은 굉장히 스펙 좋은 사람들을 선호합니다. 예를 들면 어, 자격 요건에 뭐 국내외 뭐 스카이 혹은 뭐 그 이상급으로 해서 엠비에이나 해외에서 석박, 석사, 박사 혹은 해외 대학 엠비에이를 그 취득한 그런 조건에 있는 사람들을 선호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들 쉽게 설명을 하면 그 기존에 있는 사람들, 기존에 있는 직원들이 다 그런 쪽 출신이에요. 예를 들면. 그럼 그런 쪽 출신이라고 하면 당연히 그런 쪽 출신 사람을 뽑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타 회사에서 흔히 말하는 잘난 사람을 이 사람들이 상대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그에 걸맞는 사람들이 나와줘야 어, 흔히 말하는 회사에서도 비용을 받고 컨설팅을 해드린다거나 아니면 클라이언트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된다라는 점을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컨설팅 펌이랑 이런 그 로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스펙자들을 많이 원한다. 그리고 전문 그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들을 상당히 많이 선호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대다수의 회사들이 영업 기반의 회사들이 상당히 많죠. 그러면 영업 기반의 회사들은 과연 어떤 인재를 선호하느냐? 당연히 영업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조직 적응력이 굉장히 우수하고 활달한 그 소통을 잘할 수 있는 그런 인재들을 당연히 선호하겠죠. 영업을 잘 해야 회사가 이익이 잘 날 것이고 이익이 잘 나야만 회사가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당연한 이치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보수적인 회사들, 음, 흔히 말하면 뭐 공공기관이죠. 아무래도 공공기관이나 뭐, 뭐 협회라든지 이런 공무원과 좀 연관된 그런 쪽 조직들이 굉장히 보수적인 그런 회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회사들은 여러분 고스펙이나 이런 부분이 필요한 게 아니고요. 그 사람들은 흔히 말하는 내가 시키는 일을, 상사가 시키는 일을 그대로 잘 해낼 수 있는 그런 사람, 모나지 않고 내가 일을 딱 시켰을 때 그거를 어떤 방식으로든 잘 해내는 그런 사람을 선호합니다. 실제로요. 자, 그럼 이런, 이런 상황에 접했을 때 여러분들이 내가 어느 회사에 지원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대응해야 하는 방식 자체가 달라지겠죠. 그건 이따 끝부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사 담당자하고 관리자급, 흔히 말하는 팀장 혹은 차장, 부장, 뭐 이 정도 관리자급이 선호하는 인재가 과연 무엇일까? 먼저 최상위 스펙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보다는 중상 이상의 스펙을 갖고 있는 사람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최상위 스펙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 사람은 자기가 여기가 마음에 안 든다라고 생각하면 언제든 떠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왜냐? 자기가 가진 스펙을 어디에든 내놔도 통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그 스카이 대학이라고 하고 그쪽에서 뭐 엠비에이 하고 뭐 석사나 박사 뭐 이렇게 다 땄어요. 그러면 우리나라 웬만한 기업들에서는 그 사람들의 스펙을 굳이 거절할 뭐 사람은 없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회사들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최상위 스펙을 가진 그런 사람들보다는 중상 이상의 스펙을 가진 그런 사람들을 좀 더 선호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기껏해서 이 사람을 다 키워놨어요. 그러는데 한참 잘 일을 해야 되는 뭐 대리급에서 더 좋은 연봉, 더 좋은 회사로 간다 라고 하면 죽 써서 남주는 꼴이 되겠죠. 그럼 기업 입장에서도 굉장히 손해가 막심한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 인사 담당자들이 최근에는 완전 고스펙자보다는 적당한 스펙을 가진 그런 중상 이상의 스펙을 가진 후보자를 좀 더 선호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어, 딱 봤을 때 면접 같은 걸 진행을 하면 그 사람들한테 질문을 합니다. 이 사람, 다양한 면접 질문을 하면서 이 사람이 과연 오래 다닐 수 있을까? 라는 부분을 가장 또 중요하게 고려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인 즉슨 내가, 어, 이 사람이 우리 회사를 위해서 과연 얼만큼 일을 하느냐, 그리고 계속 함께 하면서 이 사람이 자, 자기가 배운 커리어를 우리 회사를 위해서 쓸 수가 있느냐, 이런 부분을 굉장히 많이 고려를 해서 실제로 오래 다닐 수 있을 것 같은 인재를 실제로 많이 선, 그 선호를 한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면접에서 간혹 이런 사람이 있어요. 저는 꼭 여기여야만 됩니다. 그만큼 저는 간절하고 절실합니다. 이런 내용들이 좀 어필한 그런 사람들을 좀 더 인사 담당자들이랑 관리자들은 선호를 한다고 합니다. 절실한 이유가 있는 만큼 그 사람들은 당연히 이 회사를 내가 들어왔을 때, 아, 이 사람은 그래도 계속 다닐 수 있겠구나라는 어느 정도 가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열심히 다님으로 인해서 회사에서도 플러스 요인이 될 것이고 개인한테도 더 플러스 요인이 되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쪽 인재, 흔히 말하는 좀 절실함이 강조되는 그런 인재를 선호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과연 어떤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면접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강조를 하는 게 좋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좀 전에 말한 것처럼 내가 왜 이 회사여야 되고, 아, 저는 꼭 이 회사에서 일을 하고 싶습니다. 그만큼 필요하고 절실하고 적극적인, 여기에서만 제가 뭐 잘할 수 있다, 여기를 위해서는 제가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이만큼 좀 적극성과 절실함을 면접관들한테 어필을 강하게 하시는 게 합격의 좀 지름길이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회사별 사전 조사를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가장 좋은 건 현직자한테 연락을 해서 과연 어떤 인재를 좀 좋아할까요? 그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게 되면 어 뭐 회사에서 최근에 뭐 집중하고 있는 부분이 뭐 글로벌 사업인데 그런 쪽인해서 영어 관련된 능력자들을 상당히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영어를 많이 면접에서 어필하고 강하게 얘기를 하면 분명히 그런 쪽에서는 플러스 점수가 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회사에서 꼭 필요로 하는 조건, 트렌드에 맞춘 회사의 그런 운영 사업이라든지 이런 부분과 맞춘 그런 내용들을 사전에 조사할 수 있으면 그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그런 부분과 연계해서 얘기를 하게 되면 거의 정답을 얘기하는 그런 수준까지 이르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찌, 어찌 보면 가장 당연하지만 가장 중요할 수 있는, 이 회사에서 계속 오랫동안 쭉 다니면서 내가 업무를 하면서 회사에 기여할 수 있는 바를 고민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 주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기도 하죠. 자, 제가 음, 인사팀 혹은 다니는 현직자들 통해서 들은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오늘 내용을 작성을 해 봤는데요. 분명히 회사마다 선호하는 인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그 회사가 선호하는 방식과 조금 안 맞는다라고 하면 그런 사람은 그 회사에 계속 지원한다고 해도 잘 될 확률이 상대적으로 낮아지겠죠. 물론 안 된다라는 거는 아니지만 가능성 자체가 조금 낮아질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최대한 어, 회사별로 조금 선호하는 인재상이 어떤지, 현직자 혹은 뭐 이전에 뭐 있었던 그런 후기 같은 거를 꼭 잘 참고하셔가지고 그런 쪽 부분에 중요한 그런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좀 적극적으로 어필하셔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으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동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터닝포인트 강사였습니다.